아니, 시킬까봐 하면 손 들어보세요. 정확하게. 예. 언니 시킬까봐 한 분 일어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분, 우리 선생님까지 나오보세요. 예, 서보세요. 아니, 이것도 훈련이 강사 훈련이요. 이거 나와서 해보는 것도, 앉아서 하는 것하고 나와서 하는 건 틀려요. 예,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시킬 때 하셔야 돼요. 나오셔가지고, 예, 서보시고. 예, 퐁당퐁당을 노래하시면서 여러분 노래해 주시면 돼요. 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퐁당, 퐁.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가 안 한다고 그렇게 노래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노래를 크게 해주시고 여러분들도 크게 하셔야지. 노래를 다시 한번 시작! 자, 잠깐만요. 너무 잘했는데 박수 한번 주시고 일단. 자, 빨리 한번 해볼게요. 아, 빨리가 될 것 같아서 너무 잘했죠? 예, 한 번도 실수가 없었어요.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이제 해도 퐁당 퐁당 빨리 해야지 한번 해봐요. 아니, 잘할 것 같아요. 자, 시작! 퐁당 퐁당 돌을, 아니 <laughs> 그게 아니고 이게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이렇게 이게 박자에 맞춰서 다시 한번 준비하시고 머리, 예, 집중하시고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 다시 한번 더요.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 박수요. 아, 너무 잘했어요.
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현실이 모든 걸 잃게 해도 비바람은 스쳐갈 뿐이야. 넘지 못할 파도는 없는 거야. 성공이란 그런 자의.